오늘은 친구들과 대만 여행을 갑니다.
빨리 오자고 했지.
확실히 외롭잖아.
오이씨. 와, 이거 얼빡이다. 편집할 때 무서워 가끔.
왜?
밤에 불 끄고 편집하는데 건이 같은
아, 더워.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페이 대만 여행을 우리 중학교 친구들, 출원고 친구들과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저희 3시간 연착이 되었는데 기분 좋게 딱 경양식 돈가스 먹고 담배 한 대 싹 피고 출발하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네.
안 나왔어. <laughs> 그럼 나도?
규리토 헤어 한번 해줘. 규리토 헤어.
필터가 뭐야?
민규리토.
짜몽이 여러분들 안 나왔어. <laughs> 무슨 짜몽이 여러분들. 아, 근데 엄청 광각이다.
아, 이게 엄청 커.
엄청 광각인데?
우리도 해야 돼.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기분이었구나.
이렇게 물이 셋이 나오네.
우리는 비행기 40분 남은 상태예요. 너무 건조해서 립밤 바르고 있어요.
어제 도착한.
자, 우리는 지금 콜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3시간 늦었는데 아저씨가 친절하게 5분 내로 오신다고 해서.
아, 이 아저씨 언제 와?
저건가? 저건가? 저건가?
저거 같습니다.
흡연장 나가.
저 맞다.
저거 맞지?
맞아.
랄라해. 나이스.
얘는 이렇게 포장해갔네.
이런 식으로 한번 찍어봐, 이거. 우육면.
대만의 우육면 맛, 우육 로컬 우육면 거리입니다.
거리.
말하면 안 된다고.
<laughs> 잘 못하는 영상이.
아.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안녕하세요.
너가 해봐.
우리는 지금 콜밴을 타고 우육면 거리로 추정되는 곳에 왔는데, 아니 오늘 11시까지라서 먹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라고 했지? 뭐 먹는다 했지? 훠궈를 먹기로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훠궈가 한 번도 안 먹어봤기 때문에 살짝 긴장되는 그런 느낌이 있죠.
유튜브 해야겠네.
잘하는데?
너 그냥 희망퇴직하고 유튜브 해라.
아니 얼굴 빼고 되게 얼굴만 잘생겼으면 진짜 그건데.
얼굴
근데 애매하게 잘생길 바에는 권희처럼 생기게 나아.
우리 얼굴 잘 안 보네. <laughs>
진짜 뭐 이거
재밌잖아.
이야, 진짜
존나 좋아.
와, 드디어 문, 뭐야. 따라라란 따.
야, 뭐야? 싫어요?
뭐야? 와, 고생 끝에 낙이 온다더니.
엄청.
어, 뭐야?
아, 민성아, 우리가 8층 왔을 때 이거 해봤으면 우리가 영웅이 되는 건데.
응. 그치. 그니까.
야, 존나 좋아.
야, 뭐야.
좋은데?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좋은 게 아니라 개영화인데?
오, 야. 아, 진짜. 여기 살지?
야, 좋은데? 숙소는 좋다.
야, 생각보다 좋은데?
어.
여기 숙소 누가 잡자 했어? 씨발, 내가 잡자 한 거 알지?
내가 다 빠다.
내가 잡자 했어.
야, 생각보다 넓다.
야, 아니, 야, 생각보다 넓은 걸 떠나서 그냥 개 좋은데?
야, 근데 되게 조용하고 좋다.
길거리가 보면은 진짜 약간 서울의 명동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숙소도 찍었어, 숙소?
그치, 그치? 어, 완전.
어, 그러네. 근데 ABC 마트인데 우리나라 건데?
ABC 마트?
자, 우리는 오늘 여기 어디지? 훠궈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신마라 훠궈를 왔는데 여기 가격이 좀 셉니다.
말아먹어.
인당 5만원. 근데 무한 리필. 근데 너무 좋은 게 일본처럼 이제 가서 안 가져와도 돼. 우리가 이제 핸드폰으로 QR코드 찍어서 주문하면 된단 말이죠. 지금 여기 새우 왔는데 아주 퀄리티가 좋아 보여. 지금 이제 우리 술을 시켜야 되는데 술을 못 시키고 있어요. 민규가 지금 굉장히 초조한 모습으로 <laughs> 아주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퍼먹는 거 아니지 않아? 응? 이 국물 마시는 거.
와, 미쳤다. 야, 민규 눈 돌아가겠노.
오!
어, 이거 뭐야?
그린 애플.
어.
위스키. 우렁차도 있네.
과일 저것도 있다.
야, 씨.
자, 일단은 맥주를 먼저 시작하자.
여기 천국입니다.
<laughs> 아까는 대만 새우, 지금은 아르헨티나 새우. 아르헨티나에서 엄청 멀리 왔습니다.
뭘.
엄청 멀리 왔지.
야, 이거 먹어봐.
시차가 몇 시간인데. 그거 뭐야?
땅콩 고수 소스.
땅콩 소스 없던데?
내가 가다 가격은
받아왔다고? 아, 긁어왔다고?
입이 존나 얼얼해.
이것도
우설 또 먹어봐야겠다.
아, 근데 찐 팔당 먹으니까 정신 못 차리겠네. <laughs> 어씨.
야, 짜장을 많이 넣었어.
우설 뭐, 어딨어?
없다야.
다 먹었어, 우설? 아이씨.
나 하나 먹었어, 나는.
아, 그래?
나 하나도 못 먹었는데. 아, 오늘 배부르게 먹고 귀가하는 길인데
배부르게. 너무 배불러요.
이거 5만원? 아까 좀 비싸다고 했던 거 말 취소합니다. 이거 진짜 배 터질도록 먹었어, 진짜. 이거는 legend of legend. 이거 리그 오브 레전드가 부럽지 않은 선택이었어.
리그 오브 레전드. <laughs>
여기 오니까 또 한국인들이 많은데 또 역시 한국인들은 딱 보면 딱 티가 나.
여기 새우가 장난 아니고 옆 테이블은 새우로 아주 쌓아놓고 먹었어요.
얘 그거잖아. 그 뭐지?
진짜 한 200마리 먹은 것 같아, 새우.
대만 오시면 여기 꼭 오셔야 됩니다.
우리도 한 60접시 오늘.
건술. 고수도 먹어줘야지.
나 마늘 소스 넣었어, 마늘 소스.
이거 막 하나씩 넣던데? 한 스푼 한 스푼 이렇게.
더 먹까?
나 섭자. 마늘.
좀 싸주자. 그래.
영상 찍자고 영상.
나 칠리만 넣어줄래? 2일차 일어나서 고기국수 한번 먹어보, 아니, 곱창? 곱창국수. 곱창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
We go to the Seven Waterfall.
응?
Here to here, about 5 minutes, very close.
5 minutes? Okay.
Then we waterfall, maybe 40 minutes, walk, take around.
응? 응? 어.
Yeah, then we go to Jiufen. From waterfall to Jiufen about 1시간. So it's until yeah, 7:30.
7:30. 오케이.
Yeah, okay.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Yeah, let's go. See, there is a bottled water near you.
자, 우리는 예류지질공원에서 1시간 있다가 우리는 12시 반에 끝나는데 40분 정도 식사 시간을 갖겠습니다.
Bottled water.
여기 맛있는 레스토랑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그 스폰 전등이라고 그러나?
천등인가?
그걸 올리고 5분 거리에 있는 waterfall 폭포에 가서
거기 40분 걸어야 돼요?
40분 동안 걷는 거.
40분 정도 걷는데 요건 좀 별로 기대가 안 되긴 하네요. 그 다음에 또 1시간을 또 차를 달려서 지우펀 가서 1시간 있다가 우리는 19시 30분 오후 7시 반에 숙소에 도착 예정입니다.
지우펀.
자, 끝.
이라고 해. 예류 가는 중에 타이어
하루 왼종일 하냐?
노래를 그걸 틀어주셨네.
한국 노래 들을 수 있어.
오, 바다, 완전 바다.
아, 이게 뭐였지? XOXOG.
난 예류 지질공원에 도착을 했고요. 날씨가 되게 우중충합니다. 이거 따뜻할 줄 알았는데 좀 쌀쌀하네요.
자, 지금 예류 지질공원 도착했는데 한 말씀 하시죠.
네. 너무 추워요. 여름 날씨인 줄 알고 반팔만 갖고 왔는데. 에헤이, 조잡노이.
지금 티켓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당 5,000원.
민규씨, 나시 패션 와우, 조금 부담스럽네요.
네. 어떤 거요?
소스.
그렇게
아, 우리 담배 피우고 있잖아.
예류 지질공원에 들어왔습니다.
아니
버블티인데 사실 버블티가 생각하는 것보다 예, 맛있지가 않아요.
당도가 많이 낮아.
막 엄청 달지도 않고
건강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
근데 또 먹으면 건강하지도 않은 것 같아.
싫지.
뭘 먹으면 안 돼?
간에
근데 약 용량이 별로 안 돼서
너가 뭐 소염제 먹은 건 아니잖아. 괜히 한 잔.
그리고 움직이면은 금방 반감되는 거 아니야?
뭘 알아. 약사가 있는데.
아, 물어보는 거잖아. 그래도 움직이면 이렇게 반감되는 거 아니냐고.
말하지 마.
움직이는 거랑은 영향 없을걸?
왜?
또 아는 척.
아니 이거 왜?
그냥 묻지 마. 약사가 그런 줄 알아.
아니 그냥 물어보잖아. 전문가니까 물어보지. 씨발 그럼 내가 너한테 물어보냐?
내가 아까 민규한테 뭐 물어봤는데 민규도 모르는 게 많아. <laughs> 원인은
이렇게 계속
야, 다 할 순 없지.
몰라. 민규도 원인은 모르는데.
응. 그리고
우리는 다 까먹었어 이제. 기전.
아 여기가 진짜네.
우와, 대박이다. 오. 야.
밀크티 한 잔 하실래요? 저기 일단 갔다 오자. 사람 많아. 여기 앉아있어.
너 여기만 보고 내려가 있어.
와우. 아, 다르네. 아니, 여기 한번 가보자.
이렇게 보면 바위가 이렇게 잘려 있거든요. 이게 외계인들이 와가지고 광산과물을 이렇게 한 번씩.
근데 그 외계인 같으니까. 이게네.
잘 나오나요?
너 좀만 이쪽으로.
우리 민규 씨의 패션.
야, 좋다. 한 번씩 가봐. 너도 가봐. 찍어줄게.
우리 사진 찍고 올라오는 이민규 씨.
건이 나와.
아, 나오라는 건 쌤. 야, 위에, 야, 봐봐. 이렇게 보잖아. 날씨가 이래서 더 멋있어 보여. 제우스 같아. 야, 모자 벗어! 존나 멋있었는데 갑자기 병신 됐어.
얼굴 작아 보이잖아.
거기서?
응. 여기 하늘 봐봐. 하늘이랑 위에서 찍어봐.
아니, 과학적인 거 설명해준다면서 뭘.
천안에 만물박사. 여기 손요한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손요한이 이런 건 남영주보다 잘 알아.
그 알쓰신잡?
진짜.
저 빨간색 가자, 빨간색.
잡지식 왕.
응?
빨간색은 뭐야?
그러겠지. 사람이 이거 군인들이 배수로 판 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요, 뭐 여기 있는 사람도 잘 몰라.
진짜 예쁘네.
거의 너 10분만 보고 내려간다며.
내가 언제?
<laughs>
이거이?
중거리?
야, 사진 하나 찍어줘. 민규.
야, 여기 스팟이다.
똥 싸는 사진.
아이씨.
꼴보기 싫네.
사람들이 많이 온 거야.
자, 일단 다 보고 내려갑니다. 일단 괜찮은 것 같아. 진짜 굉장히 만족했어요, 저는.
여기는 굉장히 만족.
네.
싼만족이라고 하죠.
<laughs> 매우 만족.
오징어 요리 하나랑 뭐 생선 요리 하나랑 대하 요리 이런 거 하나 먹어.
코스도 있나 본데?
코스 요리 아까 있었어.
있는 거 같아.
4인 뭐 이렇게 4,000엔 뭐 이런 거.
이거 같은데?
아, 10인이구나.
이거 커. 엄청 커. 위스키, 원래 위스키 맛이야.
아, 저쪽, 아, 그래.
아니, 거기 이거 이렇게 돌리면 되잖아.
아씨, 네가 하던가 씨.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마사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아픈데.
일단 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술 한잔 하겠습니다.
고량주.
오, 뭔가 되게 깔끔해 보여.
맛있어. 나 저번에 먹어. 근데 이게 금문고량주가 연도가 되게 다르더라고.
또 병준이의 또 설명이 시작됐죠. 뭐야 이거?
습.
아, 습.
자.
맞습니까?
참, 참, 참.
반갑습니다.
근데 완전 다른데 그거랑? 우리 맨날 먹는 거야.
아우! 자, 코스 요리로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게 구이? 이거는 이게 뭐였지?
게살, 냄비 게살, 게살 냄비.
냄비 게살. 이게 구이. 와.
제철 물고기 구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맞습니다. 와, 또 맛있게 먹고.
금문 고량주.
금문고량주 한 병
고량주?
예.
먹고 두 병 먹으려다가 좀 참고 다음 행선지 스폰으로 갑니다.
진짜? 좋아요.
이게 신난다.
아.
일단 슈퍼에 도착을 했습니다. 슈퍼에 도착을 해서 이제 돈을 날릴 거 선택을 하는데 되게 크네?
여기 아. This one.
아.
좀. 아.
아, 부스로 쓰는구나.
시켜줘.
<laughs> 너네 적을래? 이름 써야지, 이름. 어, 뭐야. 갑자기?
Video?
비디오.
아, picture, picture.
비디오 picture.
Me video, okay.
어, 비디오. 오케이.
Bye.
아니, 어디 나오게 찍을 거야?
Okay, look at here. Pose. Okay, money, money. Okay, 하나, 둘, 셋. Okay, double. Okay, 하나, 에, 점, 점, 점. 오케이.
좋은데?
Okay, 하나, 둘, 셋.
나 여기.
네, video. 그래, say hello. Hi.
Hello.
Hello, 화이팅!
하나, 둘, 셋, 놔, 놔, 놔.
하나, 둘, 셋.
놔.
가자.
오케이.
약간 철도거리 그런 느낌이에요. 철도거리. 사람들도 진짜 많습니다.
아, 여기 이것도 여기도 있다.
아, 그러네. 이게 약간 그건가 보네.
그러네.
기념품으로 좀 유명한 것 같습니다.
똑같은 건데 그거야. 여기 지형에 맞게.
땅콩 아이스크림?
아니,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이거 그거 같은데? 이거 뭐라 그러지? 이게 지방 재배치 그것 때문에 문제인 건지 다크서클인 건지 모르겠어. 여기가 까마치 아니야?
어.
그러니까.
가마치 통닭?
<laughs> 가마치 이러고 있네.
몇 개 했어? 몇 개 했어?
4개, 4개. 4개?
180원.
우와. 맛있어? 어때? 그냥 그래? <laughs> 땅콩 사실
땅콩 맛이야. 셋.
지금 폭포를 가고 있는데 가는데 15분, 오는데 15분, 보는 거는 한 10분 정도 볼 예정이고, 이름은 어디라고 했죠, 민성씨?
시판 퍼퍼.
수염 뽀뽀?
시원폭포. 근데 지금 비가 오고 있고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뽀뽀.
우리의 몸도 지쳐가고 있고요.
몸도 지쳐가고 있고,
아, 고량주가 이제 내려오네.
<laughs> 고량주를 먹은 후폭인지 지금. 근데 오히려 민규는 또 괜찮아.
안 괜찮아 보인다.
지금 병준이? <laughs> 병준 표정 보소. <laughs> 병준 표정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아, 15분을 걸어야 되는데 갔다 오면 제가 봤을 때 컨디션은 50% 감소돼 있을 걸로 예상됩니다. 근데 거리가 또 오르막길이셔.
오르막길이셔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일단 가보시죠.
한번 가보시죠.
Let's go.
Let's go!
아, 걷고 걸어서 끝이 보이는 것 같은데 엄청나게 울창한 숲들이 많습니다.
열대우림이야 진짜.
그러니까 여기 원숭이들 나올 것 같은데. 원숭이 잭.
잘한다.
야, 너 성공하겠다.
<laughs> 준비가 돼 있어.
너는 권투부 너는 내가 확실하게 이뤄준다 진짜.
백만 시켜주십시오.
아니 그 원숭이 하자마자 미리 준비하고 있어.
시열
우와, 웅장하다, 웅장해.
신다리 굉장하다.
팀장. 우와, 소리가 난다. 야, 이렇게 폭포에서도 나왔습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아까 권이가 설명한 대로 50%가 아니라 70%는 더 방전이 됐습니다 지금.
아, 힘듭니다.
아, 일단은 또 가서 네 번째 마지막 지옥이라고 하는데 어디였죠?
지옥펀.
아하, 지옥번.
지옥펀이라고 하죠. 보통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좁은 길에 사람이 여기보다 더 많습니다.
지옥번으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일단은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일정. 일단 지옥번에 도착을 했습니다.
줘봐. 저희 도착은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생각 이상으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거를 과연 40분 동안 잘 할 수 있을려나?
아, 가방 앞으로 가야겠다. 아, 와. 아, 딱 벌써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짜이. 어떤 게 아메리카 팝인가 보다.
와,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사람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하, 기가 너무 빨린다 진짜. 머리 다 젖고 지금.
우리는
아, 죽을 뻔했다.
커피 있고, 와, 근데 비도 많이 오고. 끝이네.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
하나 진짜.
아, 자, 일단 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이거 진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우리 이제 지우펀 다 내려왔습니다. 비가 많이 오긴 했는데 나쁘지 않았어. 근데 두 번 다시 안 옵니다. 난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근데 솔직히 비만 안 왔어도 그 정도 아니었어. 일본 분들이 많아서 좋았어요.
일본 사람들이 확실히 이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집으로 복귀를 해서 좀 쉬다가 야시장을 가볼 생각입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네, 또 복귀를 해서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또 한 시간이라고 하기에는.
피곤해요. 너무 피곤해.
너무 힘듭니다.
오늘 먹고 죽을랍니다.
하지만 이 텐션은 술 먹기 전이라는 거.
자려고요.
술 먹고 한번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예.
야, 나 사진 존나 잘 찍는 것 같긴 해.
아, 장난하다 아주 씨. 오, 잘 찍는다.
너 잘 찍는다.
아이씨, 말해 뭐해.
아다이씨.
아, 좀만 줘, 이씨. 너무 많이 먹었어.
이거 나눠 먹어.
3등분해서 마셔, 3등분해서.
샤오롱바도 나와.
나 잠깐만. 야, 사진 다 찍어.
감사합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네.
샤오롱바오 진짜
이 만두 안에 용이 있다는 거지?
부러져?
영어로 져지는데?
이거 좀 잘 된다.
나 이거 나눠 먹으려고. 지방은 따로 먹고 살코기는.
전략적으로?
한 입에 먹을게요.
먹어요? 그냥 먹어봤습니다.
그냥 녹았는데?
뭐야?
송병채의 긴장도가 아주 이분하다.
<laughs> 진짜로. 해봐, 해봐.
뒤져봐 그냥.
한번 리액션 보여줘봐.
오늘 한번 뒤져봐.
먹고요. 나선 한 입에 넣기.
이걸 한 입에 먹는다고?
안 돼.
안 돼. <laughs> 야.
야, 너 터졌다. 빨리 먹어.
짠!
야, 섭씨 50도야.
지금이야.
오, 야, 오, 야, 야. 이거 한번 먹어?
저는 안 뜨거워?
남자가
우는 것 같은데.
먹을만해, 먹을만해.
나 한 입에 먹을까?
먹을만해.
나왔는데
아, 왜 물어봐, 씨발.
말해 뭐해. 권이가 지금 폭주하고 있잖아. 야, 너 왜 그래 진짜.
먹고 죽을란다, 씨발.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정권이 이러는 거?
예. 와, 연기 풀풀. 대박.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렇지.
와우!
이거 다른 거네? 다른 거야?
밑에는 이제 새우.
새우. 야, 고추 잡채까지. 진짜.
아니, 사진도 아니고.
<laughs> 아니, 진짜 여기 있는 메뉴 다 시키는 중입니다, 지금.
우와, 존나 맛있어 이거.
진짜 써, 진짜. 어? 어?
걷는 돌. 거의 눈 돌았어요, 씨발 거. 이거 안 취했습니다, 아직.
텐션 벗어.
자, 빨리.
아니, 야, 니네 표정이 달라.
야, 네.
안주 채우세요.
아,
오늘 아주 최고의 하루.
안주가 중요해.
<laughs> 야, 오늘 진짜 알짜배기, 이런 알짜배기가 없어.
오늘 아주 기가 막히네, 오늘 그냥.
큰 건 코리 양주가 중요해.
노는 좋아. 말이 잘 안 나오는 거 좋아하는.
야.
새우 한 3개 들어있다.
아, 좋은데?
다 먹고 나왔습니다. 시원해요.
많지요.
아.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엔조가 TV
유튜브, 유튜브.
천민입니다. 예.
여기서 좌회전.
오늘 씩씩하게 먹었습니다.
여기 어디야?
We gotta go to night market.
먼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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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먼딩 여기 먼딩 먼딩 시먼딩.
시먼딩? 아니, 여기 시먼딩인데 자꾸 병준이가 여기 먼딩 드립을 치고 있거든요. 전형적인 이제 030.
아니, 그냥.
진짜 머리가 없긴 해. 아, 죄송합니다. 이건 장난이고요. 폭행은 쌤.
자, 지금은 숙소로 와가지고 저희는 굴전이랑 이 대만에 오면 먹어야 되는 술 카발란을 이제 오픈하고 저희 먹으려 합니다.
빨란.
지금 여러분과 함께 오픈하겠습니다.
짜라란.
짜자잔.
랄라, 오예.
제이.
웅장해.
어떻게
빨리 끄네.
위로 올려.
왜 못 끄네?
지금 카발란 지금 오픈합니다.
55초, 55, 55.
여러분과 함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깔 수 있어?
이거 아니야?
아, 진짜. 막.
여기 보면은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응.
카발란은 자, 빤스가 보이니까요.
으흠, 으흠. <laughs>
여기 보면 이 손잡이를 한번 뜯어야 됩니다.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한 바퀴 돌리면 이제 자, 이제 위에를 뚜껑을 열고
으흠. 오! 얘는 완전 소주파야, 그냥. 어.
자, 지금 갑니다. 여러분 소리 한번 느껴보시죠.
<laughs> 영롱해.
야, 근데 보면
이거예요. 오!
헤, 뭐야, 55.56, 56. 자, 오늘 먹고 내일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오늘 하루 끝.
건술!
사울! 네, Good day. 유견자세 바로 빼는 거.
싸움 시작했습니다. 자, 김민성 선수와 나병준 선수의 선 11호 시작된 김민성 선수와 나병준 선수의 싸움. 자, 지금 나병준 선수가 상위로 올라가면서 우위를 점하고 있는데요.
상위 올라갔네.
자, 지금 강자들의 싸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기술 승부. <laughs>
야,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로 이제 와, 강력한 힘이거든요.
MMA거든요.
저 같은 일반인들이 당하면은 손목에 바로 명이 들고, 저기 옆에 있는 이민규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지금 항복이 나왔거든요?
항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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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복.
항복이 나왔는데, 야, 역시 기술의 승인가요?
괜찮네. 뭐야, 순식간에 끝났다.